안녕하십니까. 밀양 큰길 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창녕군 부곡면에 있는 서까래 살려 예쁘게 수리한 한옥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체 면적이 이백사십구 평의 아주 넓은 터에 넓은 마당과 넓은 텃밭이 있는 한옥주택입니다. 영산 아이씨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마을로 창원 김해와 가깝고 풍광 좋은 산을 가진 아주 청정한 마을에 있는 한옥주택입니다. 경계와 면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체가 앉아있는 부분인 지목의 대지인 사백십칠 제곱미터 백이십육 평과 주택 옆에 텃밭으로 사용 중인 지목의 대지인 이백사십팔 제곱미터 칠십오 평, 주택 뒤편에 텃밭으로 사용 중인 지목의 대지인 백오십구 제곱미터 사십팔 평, 총 세 필지 전체 면적은 팔백이십사 제곱미터 이백사십구 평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본체 기준 동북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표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상남도 창녕군 부곡면에 위치하고 있고 면적은 팔백이십사 제곱미터 이백사십구 평이고 건물 면적은 건축물 대장상 삼십구 점 육육 제곱미터 열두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난방은 방 하나는 전통 방식의 군불아궁이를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기 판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도는 밀양댐 물이 들어오는 창녕 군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택 구조로는 토담 형식의 단독주택입니다. 내부 구조로는 방이 둘, 주방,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잔금 후 즉시 가능하고 주차 대수는 마당에 두 대, 세 대 정도 가능합니다. 본체 기준 동북향입니다. 올수리된 서까래 좋은 촌집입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이십일 년도 사용 승인된 오래된 고택입니다. 현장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서까래가 살려있는 아주 예쁜 한옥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부분은 진입로입니다. 도로와 마당 사이에 예쁜 아담한 돌담이 있는 주택입니다.
주차는 마당에 자가용 두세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리하기 편하게 자갈이 깔려있는 마당입니다. 마당 가장자리에는 예쁜 잔디가 깔려있고 마당 대부분은 자갈이 깔려 있습니다. 주택의 경계는 이렇게 측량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별하기가 쉽습니다. 주택 외관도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 그리고 처마에 서까래가 보이고 있습니다. 도로보다 약간 올라앉아 있기 때문에 멀리 너른 들판도 보이는 전경입니다. 서까래가 깔끔하게 수리되어 노출되어 있습니다. 주택 외관과 실내는 전체적으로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군불아궁입니다. 방 하나는 전통 방식의 군불아궁이를 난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오른편에는 경량철골조의 창고가 있습니다. 이 창고에 농기계 등 다양한 용도의 자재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토지 오른쪽 이쪽의 경계는 창고 뒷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골 생활에 꼭 필요한 창고입니다. 창고 안에는 각종 농자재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뒷부분입니다. 뒷부분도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 뒤편에 있는 텃밭으로 사용 중인 두 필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지목이 대진 칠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가리키는 부분은 지목이 대진 사십 평의 텃밭입니다. 먼저 칠십오 평의 텃밭을 살펴보겠습니다. 모양은 네모 반듯합니다. 지금 텃밭으로 사용 중에 있고 이 부분은 우리 토지가 아닙니다.
세 필지 전체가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추가 건축도 가능합니다. 텃밭이 아주 넓기 때문에 풍요로운 전원생활도 가능합니다. 멀리 풍광 좋은 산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목이 대지인 사십 평의 텃밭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집 뒤로 올라앉아 있는 텃밭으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텃밭 뒤쪽 경계입니다. 돌무더기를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 텃밭이 위치한 곳은 주택보다 한참 올라앉아 있기 때문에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위치입니다. 이곳에 텃밭으로 사용하기는 조금 아까운 것 같습니다. 예쁜 화단을 만들고 운치 있는 정자를 하나 만드셔서 아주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즐기시기를 권해봅니다. 터가 넓기 때문에 예쁜 꽃들과 정원수를 심어서 멋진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한옥주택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실내입니다. 서까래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깔끔하게 수리되어진 뼈대 좋은 한옥주택입니다. 서까래를 노출하여 수리한 실내 공간입니다. 실내 구조로는 방이 두 개 있고 주방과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통미가 넘치는 서까래 예쁜 한옥주택입니다. 전통 마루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마루 전면에는 샤시문을 설치하여 날씨가 좋을 때는 문을 열고 마루에 앉아 시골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수리된 주방을 보고 계십니다. 멋진 서까래가 있는 전통의 멋이 살아있는 주택입니다. 이렇게 뼈대가 좋은 주택은 요즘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최대한 전통의 멋을 살리면서 불편함이 없도록 수리한 주택입니다.
군불 아궁이 방입니다. 이곳은 군불 아궁이만 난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 천정도 서까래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벽은 황토로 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은 토담 구조입니다. 본 주택의 대부분이 주로 황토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뜨끈뜨끈한 온돌이 살아있는 군불아궁이 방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깔끔하게 서까래가 살려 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은 난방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두 번째 방도 벽체는 황토로 되어 있습니다. 전통문이 살아있는 운치 있는 방입니다. 아주 튼튼하게 보이는 뼈대입니다. 전통 마루가 살아있고 서까래가 살아있는 멋진 전통이 살아있는 한옥주택입니다. 주방 바닥도 난방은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곳은 군불아궁이가 있던 부엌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하면 군불아궁이도 복원할 수 있다고 주인분이 말씀하십니다. 다음 공간은 욕실 공간입니다. 욕실에는 세탁기가 놓여 있고 안쪽에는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수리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방과 화장실은 현대식으로 올수리되어 있어서 사용함에 아주 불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멋진 서까래가 살아있는 올수리된 한옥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